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이양입니다. 오늘은 산부인과는 도대체 어떤 환자가 가는지, 또 이거에 관련돼서 또 전문 선생님이 따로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게요. 산부인과라고 하는 거는 산과와 부인과 영역으로 논하졌다는 건 아실 겁니다. 산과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임신과 출산과 관련된 부분을 다루는 거고요. 그러니까 임신과 출산과 관련된 부분을 할 때는 산과 쪽 병원을 이제 가신다고 생각하면 되고, 또 부인과라고 하는 거는 임신 출산 이외에 자궁, 난소, 나팔관이라고 하는 게 여성 골반강 안에 들어있는 장기입니다. 그런 장기에 문제가 생겼거나 아니면 내가 검진 목적으로도 가겠죠. 질 외음부에도 또 뭔가가 생길 때도 다 가기는 합니다. 요즘은 또 이제 환자분들이 성형 목적으로도 가기도 합니다. 질성형을 하겠다, 소음순 성형을 하겠다, 이런 목적으로도 찾아가기는 합니다. 보통 파트가 논하져 있다고 생각해서 환자분들이 그쪽으로 가야 되느냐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긴 하는데요. 일단은 산부인과 전문의 선생님이라면 다 보긴 봐요. 근데 우리가 이제 산부인과 4년의 레지던트 생활을 하고 그 이후로 전문의 자격증을 따게 되면 누구나 다 이제 산부인과 전문의 선생님인데, 그걸 끝나고 나서 나는 산과 영역이라든가 부인과 영역으로 혹시나 좀 더 공부를 하고 싶어 하신 선생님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전임의 선생님이라고 하는데, 그런 기간을 한 1, 2년 정도 겪다 보면 자기가 이제 산과 쪽으로 또 집중해서 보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부인과 쪽으로 좀 더 보시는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산과는 아까 말했던 임신 출산과 관련된 거에 고위험 산모, 또 태아가 임신을 했는데 뭐 기형적 파트가 있다든가 하는 분들은 그쪽을 더 많이 공부를 하겠죠. 그리고 부인과 영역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자궁암, 난소암 이런 암적인 부분이라든가 아니면은 양성 뭐 근종이라든가 난소 낭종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가지고 더 공부하시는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게 이제 부인과 전문의 선생님이라고 하는데, 그건 이제 다 똑같은 전문이지만 조금 더 공부를 하시는 분이고, 그런 분들은 대학에 많이 남아 계십니다. 저희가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손쉽게 갈 수 있는 게 그냥 일반 병원이잖아요. 대학병원 빼고. 그러면 내가 임신하고 출산까지를 생각해. 그러면 분만병원을 요즘은 많이 가시고요. 그러니까 동네에 가까운 분만병원으로 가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내가 임신과 출산까지 안 하고 이번 임신은 못할 것 같아. 그렇다면 저는 이제 중절 쪽을 하는 병원을 가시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중절도 옛날하고 많이 틀려졌죠. 약물 중절도 가능하기도 하니까 약물 중절과 수술까지 하는 병원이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고요. 또 내가 임신을 원하는데 임신이 잘 안 돼. 그럼 난임병원 가야 되겠죠. 처음부터 그렇게 가시는 게 좋고, 근데 갑자기 배도 아프거나 뭐 생리도 안 나오거나 출혈이 나오거나 방광염이 갑자기 생겼어. 그럴 때는 그냥 동네 산부인과 가시는 게 좋습니다. 보면은 내가 어떤 시술이 필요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일단은 그것만 좀 많이 다루는 병원으로 가시는 게 좋고요. 그냥 가벼운 질환이라든가 이러면 가까운 병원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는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번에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